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께 영광 돌리며 승리하는 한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과 모세가 낳은 자는 이러하니라. 이 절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니. 삼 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사 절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론의 아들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은 네 명입니다. 이 절에 보면은 장자는 나답, 다음은 아비후, 그 다음 엘르아살, 이다말 네 명입니다. 이 네 명을 선정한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첫 번째가 제사장으로서의 일을 감당하는데 기름 부음을 받았다. 구약에는 제사장, 선지자, 왕이 되려면 머리에 감람유 기름을 붓고 제사장 위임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제사장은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다. 둘째, 거룩하게 구별되었다. 일반인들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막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또 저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제사를 드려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거룩하게 세속인과는 다르다. 구별된 사람이다. 세 번째로 이 아들들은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사람들이다.
그래서 제사장, 제사 드려주는 장들이죠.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와 제사를 돕는 그런 역할을 했던 이 세 가지 직무를 위해서 아론의 아들들을 세웠습니다. 아론은 무엇인가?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 그래서 아론의 역할은 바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 절에 나답과 아비후는 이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그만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이제 세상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것이 레위기 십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제사하다가 여호와께서 그들을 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불, 신령한 불, 성령의 불, 하나님께서 처음에 붙여주셨던 그 불을 가지고 모든 불을 붙여드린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인위적인 인본적인 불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온 원래적인 그 불을 가지고 모든 일들을 행해야 된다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제사장의 구약으로 끝났지만은 그러나 신약에 오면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도 동일하게 바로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 성령의 기름 부음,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 더 나아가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성도들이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오늘도 우리는 하늘의 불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기름 부음을 받고 구별되고 제사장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들들을 위임해 세웠던 것처럼 저희들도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제사장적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